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고 변화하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 과정은 때때로 어려울 수 있지만 내 이야기를 다시 쓰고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기 사랑은 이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에게 칭찬하거나 선물을 주는 것을 넘어서 나와 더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적, 신체적 필요를 이해하고 충족시키는 능력입니다. 자기 사랑은 나의 독특한 부분을 소중히 합니다. 비진실적인 행동과 프로그램을 버리는 자기 각성의 과정을 촉진합니다. 나만의 독특한 재능, 능력 그리고 경험을 인정하고 소중히 합니다. 자신을 위한 건강한 경계를 설정합니다. 또 자기 사랑은 부정적인 사람이나 상황에서 거리를 두거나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때때로 남들을 기쁘게 해주려고 자신을 희생합니다. 내 진정한 감정이나 생각을 숨깁니다. 이러한 행동은 비진실적인 행동이며 이를 버리고 내 진정한 감정, 생각을 표현하는 것은 자기 사랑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런 변화는 자기 각성의 과정을 촉진하며 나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어요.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조금씩 자기 사랑을 실천해보세요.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알려드릴게요. 내 생각과 감정이 지나가는 구름 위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구름 보듯 바라봐주세요. 이는 생각이나 감정이 좋다 나쁘다고 판단하지 않고 그냥 그것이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느낄 때 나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판단적인 생각입니다. 대신에 스트레스라는 감정이 나타나고 있구나 라고 해보세요. 이건 그냥 관찰이니 그 감정이 좋지 않다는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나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 더 깊은 이해를 도와줄 것입니다. 생각과 감정을 관리하는데 구름 관찰을 기억해주세요. 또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해하게 해줍니다. 어떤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인식해주세요. 하지만 이런 변화를 이루는 데는 방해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나는 아니오라고 말하고 마음이 부르는 삶의 예라고 연습해보세요. 명상과 호흡으로 감정 조절을 연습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여정은 은혜와 지혜를 포함합니다. 지구 삶의 여정을 이어가면서 겪는 도전과 변화를 통해 지혜가 쌓이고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다시 써보고 새 삶을 만들어보세요. 나를 더욱 사랑하고 이해해주세요. 나는 내 마음이 부르지 않는 삶에는 아니오라고 말한다. 나는 명상과 호흡운동을 매일 조금씩 한다. 나는 더 나은 생각으로 바꾸는 능력을 키웠다. 나는 감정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나를 더욱 사랑하고 이해하게 되었다. 내 삶은 풍요롭다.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 내 삶은 의미 있다. 감사합니다.